네, 안녕하세요. 윤프로티비의 윤소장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안성시 미양면 용두리에 위치하고 있는 어, 옛날 주택, 시골집, 뭐 구옥이라고도 부르고, 예, 시골 주택이라고도 하는, 예, 시골집 매매건 영상 진행해 올리겠습니다. 어, 대지가 칠십오 평이고요. 건물이 에, 바닥면적이 십육 평 에, 위치하고 있고요. 그 마을 용두리 마을 바로 어, 얼마 초입 그 이정표 바로 들어가자마자 어, 어, 도보로 가능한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어, 내용은 에, 상세히 에, 설명을 드리면서 안내 진행 올리겠습니다. 네, 먼저 들어가기 전에 이제 토지 이용 계획 확인을 먼저 보고 들어가시겠는데요. 용두리 에, 위치하고 있고요. 미양 용두리고, 어, 지목이 에, 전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이백사십팔 제곱미터. 그러니까 어, 원래 건물이 있으면 여기 대지가 되어야 되는데, 어, 여기도 이제 건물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 토지 전용이 되지 않은 상태로, 음, 전으로 남아 있기 때문에, 에, 요거는 이제 매입의 경우에는 이제, 어, 일반적으로 자연 녹지의 전일 경우에는 농취증이 필요한데 농사 지을 수 없는 땅이라 불일치가 되기 때문에, 음, 요것은 이제, 에, 미양면사무소와 확인해서, 어, 농취를 받아야 되는 건인지 아닌지를, 에, 확인하고, 어, 진행하면 될 것 같습니다. 뭐 기타 규제사항 없고요. 어, 본건의 이제 토지의 면적은 바로 여기고요. 음, 요런 모양으로 이제 약간 그, 에, 그 긴 삼각형 모양이고, 어, 실제로 이제 여기 가보시면은 이렇게 지금 요 부분이 이렇게 이제 반대편에는 이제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고추 농사를 짓고 있는데, 예, 이 부분은 이제 국유지로서, 어, 뭐 농사를 짓고 있지만, 예, 개인 소유가 아니기 때문에 인접 소유자가 우선적으로 사용한다라는 원, 그런, 어, 관례가 있는데요. 지금은 누가 뭐 농사를 짓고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예, 고추 농사를, 예, 잘 짓고 있다. 아, 이렇게, 예, 보여지고요. 어, 잠시 후에도 설명을 드리겠지만 이 마을로 들어가는 이 마을 안길이 이 그 국유지 구거 때문에, 예, 도로 확보가 잘 돼 있어서 굉장히 도로가 넓게 이렇게 잘, 예, 만들어져 있는 지역이 되겠습니다. 어, 이 상황에서 지금 사진을 보셔도, 예, 도로가 잘 만들어져 있으면 보실 수 있겠고요. 어, 여기 빨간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그 지금 그 해당, 예, 토지의 대지의 면적이고요. 칠십오 평. 그리고 이 부분이 지금 이 부분이 아까 그 제가 고추 농사를 짓고 있다는 그 부분이고, 어, 이렇게, 에, 그리고 장독대가 바로 여기에 위치하고 있을 겁니다. 장독대, 장독대가 위치하고 있고, 예, 건물 일부가 살짝, 살짝 건물 일부가 국유지에 걸쳐 있다. 여기가 이제 고추 농사를 짓고 있는 부분이고요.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주변은 어, 전형적인 시골 마을인데 이제 많이 그 건물들이 하나 둘씩 어, 신축 건물로 바뀌어가는, 네, 그런 모습을, 예, 보여주고 있는 동네의 모습입니다. 예, 이제 들어가 보겠습니다. 제가 이제 답사를 다녀와서 촬영한 사진인데, 마을로 들어가는 어, 용두리 마을 입구 어, 진입로의 모습입니다. 어, 그 막 이제 그 폭우가 쏟아지고 이제 어, 짧은 또 어, 장마가 끝난 상태에서인지 하늘이 굉장히 파랗고, 예, 맑았습니다. 네. 네, 이제 본건의 모습인데요. 어, 네, 이렇게 지금 음, 어, 토지 그 대장상에는 슬레이트 지붕, 음, 벽돌조로 되어 있는데, 아마 이 부분은 아마 그 좀 일부 어, 보, 저기 수정을 한 것 같습니다. 집, 아, 보완을 그 이제 내, 내어서 지면서 어, 아마 요 앞부분만 앞부분만 그 조립식 판넬로, 예, 다시 한번, 예, 입구를 만든 것 같고요. 예. 원래는 이제 여기 지금 요 부분까지가 벽돌조 건물인데, 요 앞부분을, 그러니까 이제 툇마루 부분을 확장해서, 예, 이렇게, 음, 덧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 방향이 그 마을로 들어가는, 어, 도로의 방향이고요. 네, 아까 말씀드렸던 그 바로 이제 구, 국유지 구고에 고추 농사를, 어, 어, 잘 짓고 있는 상태인데, 뭐, 뭐 시골 출신들은 뭐 아시겠지만 이렇게 그 고추 말때 꽂아놓은 거하고 이렇게 그 지지대 줄 연결해 놓은 거 보고 이 상태를 보면은, 어, 정렬 상태를 보면 농사를 얼마나 성의 있게 지었느냐를 확인할 수가 있는데, 예, 그야말로 아주 꼼꼼하신 분이 농사를 짓고 있는 것으로, 예, 보여지고요. 네, 지금 이제 그 요지까지 농사 짓고, 여기는 이제 앞에 그 기존 주택의 그 앞마당 쪽인데, 이제 오랫동안 사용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예, 잡목들이 우거져 있는 상태입니다. 예, 장독대 예, 모습입니다. 아주 이제 시골의 미니 장독대 모습이고, 역시 주변으로 이제 이렇게 풀들이 많이 자라고 있고요. 예, 본건의 이제 출입구 모습입니다. 예, 이렇게 이제 철문으로 만들어 놨고요. 여기 창문에 보면은 이제 이게 그 뭐 담쟁이들이 겨울로 간 거 보니까 오랫동안 이 창문도 사용하지 않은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연료, 취사 연료는 엘피지를 사용한 것으로, 예, 추정이 되고요. 예, 바로 이제 그 앞마당으로 사용했던 부분들, 예, 보이고요. 예.
요거는 이제 그 집 그 북쪽에서, 예, 뒤쪽에서 이제 담아본 모습이고요. 예. 여기서 보시면 이제 슬레이트 지붕, 그리고 이게 벽돌조로, 예, 보여지고요. 본권에서 이제 도보 가능한 거리로 이제 이렇게 버스 정류장이 용두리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개인 차량이 없으신 분들은 뭐 버스를 이용해서 안성 시내로 들어갈 수 있다 라는 말씀 드리고요. 네, 이렇게 이제 용두리 마을 입구에 이제, 예, 마을 이정표가 있습니다. 용두리 해가지고 나와 있는데, 이제, 어, 용대가리, 용머리, 용머리, 용두리, 뭐 말이 많아, 용머리 길 이런데, 안성에는 이제 공도읍 용두리, 제가 사는 공도읍 용두리가 있고 미양면 용두리가 두 용두리가 있는데, 어, 두 용두리 다 뭐 향후에 에, 아주 더 발전 가능성이 있는 지역으로, 예, 분류가 되는 지역이기 때문에, 에, 그런 측면에서도 한번, 예, 음, 짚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안성시 미양면 용두리에 위치하고 있는 시골집 매매건 영상 진행을 했습니다. 대지가 칠십오 평, 예, 건물이 십육 평입니다. 옛날 집이고요. 예, 매매 의뢰는 이렇게 구천오백에 주셨고요. 예, 본건의 문의사항은 여기 나가는 제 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영상에서 설명하지 않은 내용들 또는 뭐 상세하게 설명할 부분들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예, 날씨가 많이 덥네요. 예, 온열질환 특히 조, 조심하시고, 어, 휴식하시면서, 음, 하루하루를, 예, 잘, 어, 극복했으면 좋겠습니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